오 필승 코리아. 헤이! 오 필승 코리아. 헤이! 오 필승 코리아.
자, 자, 자! 아, 진짜 안 되네. 10년만 젊어서도 내가 그냥, 이야, 살아있는 손흥민인데.
니 뭐라 했노?
나이 뭐뭐 더 잘한다. 우리 봐봐라. 아, 이게 그냥 뭐 보긴 보는데 그냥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인데.
뭐?
아니, 그럼 뭐 보긴 볼게요.
나오야 나라.
울산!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나, 둘, 셋. 와, 우리 실버 어벤져스들이 오늘 뭉치신 거예요. 그럼 연세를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가 5학년 9반, 6학년 61, 6학년 1반, 6학년 7반, 7학년 1반, 70, 진짜요?
59, 60, 67, 71, 76. 예.
70, 77, 80, 아니, 8학년, 예?
77,
83입니다.
8학년 3반까지. 그러면 울산 조기축구회는 몇 년째 지금?
제가 만든 기로 38세 때 만들었습니다.
선생님,
공원 옛날에 부산서 조개를 만들어가 찼어요.
예예.
저는 한 50년 찼습니다.
선생님 50. 이야, 울산 조기축구의 산 역사네요.
예.
선생님 몇 단위 몇 반이십니까?
7학년 6반입니다.
7학년 6반.
예.
자, 그러면 4학년하고 7학년하고 부딪혀가지고 헤딩 지금 막 경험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한 번 더 시작. 자. 아. 젊은 사람들이 같이 이제 우리 선배님들하고 축구를 할 때 지켜주는 매너가 있다면서요?
예. 선배님이 드리블할 때는 가급적 피해줍니다.
공 잡았다. 아, 지금 우리 올드 저 잡았습니다. 아, 지금 수비수가
예, 두 번째는 거친 몸싸움은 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세 번째, 선배님이 주위에 계시면 먼저 패스해드립니다.
선배! 혼자 하시고 혼자 하시고.
연세는 비록 드셨지만 뛰는 양은 거의 우리 젊은 사람들하고 똑같습니다.
예. 오.
그리고 제가 뭐 저 나이 때 되면 과연 저만큼 뛸 수 있을까?
예.
그 정도로 잘 뛰십니다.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오늘 어땠습니까?
오늘 운동도 많이 되고 MBC 촬영 나온 데가 회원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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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혹시 뭐 이거 뭐 보여줄 수 있는 개인기 같은 거?
아, 이거.
예. 오! 와! 오! 공이 붙어 있어! 오, 좋습니다. 이야, 공이 붙어 있네. 공이 붙어 있어. 자, 선배님한테 패스합니다. 선배님! 오케이! 다시, 다시. 야, 그러면 축구를 50년 넘게 하셨으니까 들어간 골만 해도 엄청나겠어요.
한 3천 골 넣고부터 그 이후는 기록을 안 했죠.
그러면 이거 차범근 선생님보다 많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
지금은 그래도 축구하는 게 남들이 생각할 때 뭐 골프로 치니 테니스 하는 게 더 자랑을 하는데 저는 그래요.
예. 예. 예.
공 하나만 있으면 100명도 놀 수 있고 50명도 놀 수 있고 그건 다 하는데 제일 경제적이고 제일 운동 잘 되고 취미생활은 이 이상 좋은 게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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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모이신 분들 평균 연령이 예.
70대 중반에서 80대 후반까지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이런 실버 댄스를 하시면 어떤 게 좋을까요?
운전, 세수를 깨끗하게 하시고 머리도 감고, 예, 또 파트너에게 폐를 안 끼치기 위해서 항상 청결하게 하시는 거예요, 같아요.
어허. 예. 예. 아. 아. 예.
그래서 예절도 배우시고, 예, 그리고 음악을 들으니까 즐겁고 친구들 만나니까 대화 상대도 되고 집에 계시는 것보다 나와서 운동하니까 몸도 건강하고, 예.
예. 오. 예. 오. 예. 아. 예. 오, 세상에나 만상에나. 그러면 부부 커플 댄스.
그래서
오, 몇 년째 그러면 아버님하고 이렇게 15년 동안 배우신 거예요?
15년.
65세 돼가지고 정년 퇴직하고 나오니까 야, 뭐 취미생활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스포츠댄스 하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그래.
예. 퇴직하시고, 예. 예. 아, 그러셨구나.
나는 59에 장사 손 놓고.
59에 손 놓고.
응.
그 남편이랑 그때부터 멋진 노후를 보내자.
그때부터. 네, 하루만 즐기면 돼. 오늘 하루 최고.
부부가 맞는지 아니면 춤바람 나서가지고 여기가 와가지고 부부가 되시는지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네. 자, 부부 뽀뽀합니다. 자, 입술에. 아! 예.
제가요 버스를 타면은요 이 춤을 배우고부터는 스텝을 알기 위해서 안 앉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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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리에 안 앉아요?
예, 안 앉고요.
예.
딱 손을 잡고 마음속으로 하나 둘, 둘, 하나 둘, one,
1, 2, 3, 4. 1, 2, 3, 4. 저기 어머님, 이제 자리가 났는데 앉으세요, 어머니.
예. 아니요, 저는 아직은 젊어요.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서 1, 2, 3, 4. 1, 2, 3, 4. 예.
제 파트너 어르신께서 이번에 최고상을 많이 받았어요.
예. 최고상을요?
예.
아, 당당하게 어르신 무슨 상을 받으셨어요?
<laughs> 스포츠 댄스 하는 사람 중에 최고령상.
예.
전부 저 울산 시내 스포츠 댄스 하는 사람 전부 모인 자리에서 같이 촬영하고 최고 좋은 운동이다.
예. 예. 아, 야, 우리 그럼 연세가?
88.
이야.
활기찬 인생, 멋진 실버, 화이팅!